자, 구독해 놓으신 분들 중딩 과정이 되겠습니다. 일자 돌기발. 일자 돌기발은 이 상태에서 남성 이렇게 일자로 도는 거예요. 이렇게 일자로. 그래서 이 발을 이용한 손기술이 많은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도는 발이 이렇게 도는 게 있어요. 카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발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오 번 발이 시작하거든요. 오 번 발로. 그래서 양 이렇게 일자로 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뭐 이렇게 돌아서 방금 카트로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양손 잡고 일자 돌기발 해볼까요? 양손 잡고 일자 돌기발. 양손 잡았죠? 일자 돌기. 양손 꼬기 가능하죠? 다시 감아주고. 자, 여기서도 또 일자 돌기발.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칠 번 발 건너가면요. 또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여기서 이제 일자 돌기발이 또 나오는데, 왼발부터 이렇게 일자 돌 수가 있어요. 일자 돌기발. 이렇게. 일자, 일자 돌았죠. 일자 돌기발. 그래서 일자 돌기발도 역시 중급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역회전발. 역회전은 자, 교재 사시면 거기에 문자 나, 다 나와 있어요. 지금 말한 자모, 자모, 저, 자막이. 그래서 역회전은 우리가 이렇게 여자를 말았을 때 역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역으로. 이렇게 역으로. 그래서 마무리는 뭐 카트 한번 잡아주고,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역시 역회전발을 요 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요 손으로 삼 번 발을 역으로 보낸다. 이렇게 역으로, 역회전발. 그래서 칠 번 발 건너가가지고 요거는 이제 똑같이 역인데 또 틀려요. 이 역은. 이건 또 이 역은 틀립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어쨌거나 요 손으로, 아까는 요 손, 요 손 했는데 요걸 역회전발해서 삼 번 발에서 이렇게 여성을 역으로 보내는 거다. 역으로, 역회전발. 역시 발이 궁금하신 분은 제가 물어보시면 카톡으로 발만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분은 발만 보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등 보이면, 여성이 이제 남자 등 보이면서 건너가는데, 일 번 발 비슷하게 여성이, 여성한테 등 보이, 남성이 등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그냥 사선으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또 칠 번 발 건너가서, 칠 번 발 건너가서 그냥 툭치기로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다시 보면, 등 보이는 거는 여성한테 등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손을 바꿔 잡을 수도 있어요. 손을 이렇게 등 보이면서, 등 보이, 요 손도 바꿔 잡을 수 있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등 보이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중급 과정인데요. 예를 들어 이제 곧 바로 이어지겠습니다. 고급 과정으로. 고급 과정. 자, 삼 번, 자, 삼 번 발 돌기는 양손 잡아요. 한 손 잡고도 되는데, 양손 잡고 이렇게 삼 번 발을 이렇게 돌아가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 발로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여기서 삼 번 발 와가지고, 아, 이번에는 다시 이렇게 돌아서 오른발부터 도는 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자, 이거는 오른발부터 도는 거예요. 오른발부터 두, 오른발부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도와주는 기술이에요. 오른발부터. 그래서 요 발도 역시 배워놓으면은 아주 요긴하게 써먹습니다. 자, 받아치기 발. 받아치기는, 어, 받아치기는 역시 요긴하게 쓰이는데 양손 꼬기를 한번 해볼게요. 오 번 발, 팔 번 발. 자, 양손을 꽉죠. 자, 여기서 이제 받아치기 발인데 이렇게 여성을 이렇게 받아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성을 이렇게 받아치기. 이런 식으로 재밌어요. 네, 역시 발은 배우셔야 되고요. 어, 필요하신 분은 제가 발만 서비스 가능하다. 자, 그래서 정면에서 보시라고, 에, 마무리는, 아, 마무리는 정면이 안 되겠다. 아, 뒤에서 보셔야 되겠다. 천상 마무리는 에, 뒤에서 보셔야 되는데, 제가 옆, 옆에서 이렇게 이제 멋있게 하는 방법은 여성을 이렇게 카트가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받아치기를 받을 정도 여성이면은 에, 카트도, 어, 가능해요. 그러니까는 그 예를 들어서 뭐야, 스파게티를 <laughs> 먹을 줄 아는 여성 정도면은 미니스커트를 입어도 된다. 좀 너무 과한가? 일단 받아치기를 받을 정도 여성이면 요 카트를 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카트를. 예, 그래서 예, 마무리는 뭐 항상 칠 번 발 건너가가지고 예, 터널 발로 들어가서 이거 보내놓고 뭐 양손치기로 이렇게 양손치기로, 어, 해서 툭 쳐가지고 이렇게 연결하면 좋죠. 예, 수준 높은 거니까 예, 수준 높은 걸로 받아치기 발. 자, 여자 허리 감기 발. 아, 이거 개통에서 나온 건데 여자 허리 감기 발은 여자 허리를 이렇게 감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 마무리는 이제 이렇게 보내주면 좋아요. 왼발, 손 바꿔서. 다시 여기서 또 삼 번 발 돌아가지고 요 손으로 허리 감기 발. 이렇게. 이거 손 빠졌다. 이렇게. 그래서 다시 또 보내서 그땐 뒤에서 하면 좋죠. 뒤에서. 그래서 돌려서 카트 치고. 그래서 보내주고. 이 허리 감기 발은 목, 똑같은 발로 목 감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목도 감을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 틀어주기 발이 또 요긴하게 써먹어요. 여성이 이렇게 요 동작에서는 여성이 여자로 변하는 순간, 할머니가 여자로 변하는 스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 손으로 목 감고 요 손으로 이렇게 손 틀의 느낌이 이렇게. 그래서 틀어주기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받아치기 발로 마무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 요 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요 손으로 목 감기 이렇게 이렇게 딱 떨어진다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대로 보내주세요. 돌리면 다 돌아가요. 이렇게. 허리, 허리 감기 발. 자, 기역자발 빠지기 상극. 기역자발 빠지기는 자, 오 번 발로 해서 팔 번 발로 건너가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여기서 기역자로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기역자발. 이거 엄청나게 좋은 써먹는 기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 방향돌기 발이었죠. 그럼 이렇게 또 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역자발 빠지기 아주 좋습니다.
기역자발 때 역시 발이 궁금하시면 배우시고요. 만약에 기역자발 아쉬우면은 그냥 기역자발 빠지기를 어디서 먹는 거냐면, 어, 기역자발 빠지기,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기역자로 빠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여기서 남성이 이렇게 돌아서 다시 또 이렇게 돌아가지고 그럼 이렇게 해서 여자를 내 뒤에 놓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사박. 그러니까 보통 대부분 지금 대부분 춤은 여자가 이렇게 앞에 있잖아, 앞에. 근데 이거는 반대로 남자가 앞에 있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거 기역자 발에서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액션 잡으면은 기역자발 빠지기 같은 경우는 여기서 우리가 기역자발 이 상태에서 카트를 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딱딱 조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카트를 기역자발에서. 그래서 역시 발을 알아야 된다. 발은 잘 하시면 카톡으로 받아볼 수 있다. 발 모양만. 공짜를 바라면 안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사이드 걷기. 사이드 걷기는 교재 오 번 발에 나와 있어요. 사이드. 영어 써서 죄송한데 옆으로, 한글로 옆으로 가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사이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가라는 뜻이에요. 영어가 갑자기 나와버렸네. 저도 당황했어요. 사이드란 말을. 다행히 이걸 알아가지고 이렇게 사이드 이렇게 사이드란 뜻이에요. 이렇게 사이드 사이드로 가라. 옆으로 간다. 이렇게 항상 옆으로 이런 식으로 뭐 이 정도 하시면 됐고요. 발은 역시 나중에 원하시면 보여드리고. 근데 이제 고딩의 육 번 삼각형 발은 여기서 어, 안세진이 십이 번 발을 일단 배우셔야 돼요. 십이 번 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삼각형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는 기역 잡아서 이렇게 빠지는 거죠. 십이 번. 슬로우로 볼 수, 유에스비 구입하시면요, 슬로우로 볼 수 있어요. 슬로우로 보는 방법을 다 가르쳐 드립니다. 십박. 자, 십박은 누울 자리 보고 다닐 뻔했다고 뒤에 공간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공간이 없으면 큰일 납니다. 공간이 있을 때 십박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십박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보면은 양손 잡았을 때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한 번 더 하고 싶어? 그럼 마주보고 더 하고 싶으면 이렇게 따라서 십박 이런 식으로. 만약에 손 놓고 손 놓고 십박을 하고 싶어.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놓고 하고 싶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노선 잡고 하고 싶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우리 모델분 말씀을 하지 마시고 이거 재밌어요? 아, 재밌대요. 아, 진짜로? 아, 진짜 재밌어요. 아, 돈 주고 별만 하죠? 네, 별만 하다고.
자, 그러면은 이제 역 삼 번 발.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지금까지는 삼 번 발, 아, 삼 번 발이, 예. 자, 우리 요거는 이제 또 구독을 위해서, 아, 요거, 요, 요만큼만. 예, 다음 영상에서 구독해 놓으신 분들은 역 삼 번 발이 도대체 무엇에 쓰는 물건이고, 예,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